빠삐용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빠삐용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 이 빠삐용은 프랑스 말로 나비라는 뜻이에요. 이 빠삐용, 여러분 죄수잖아요. 그 감옥에 갇혀 있다가 탈출해서 자유를 누리는 빠삐용. 여러분, 이것은 반자선적 소설로 사실은 쓰여진 이름이 실화를 바탕으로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프랑스 사람 앙리 샤르에르라는 사람이 20대 때 술집 가까이 있었는데 마침 그 술집에서 살인 사건이 일어나요. 실적을 올리기에 급급했던 검사가 서성거리던 그 샤리에르를 잡아다가 이 사람이 도둑이라고, 살인범이라고 감옥에 쳐넣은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몇 번을 탈출하려고 탈출하려고 하다가 실패하고 마침내, 여러분 기억나시는 장면이 있을 겁니다. 그 프랑스 령에 있었던 기아나라는 곳에 악명 높은 그 악마의 감옥에서 탈출하는 그 당시 영화의 스티브 맥퀸이 탈출에 성공하면서 손을 흔들고 자기가 이제 자유를 얻었다라고 외칠 때 그의 탈출을 도왔던 친구, 유명한 배우 더스틴 호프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아무리 탈출에 성공했어도 내 마음의 감옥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너는 여전히 감옥에 있는 거야. 그 감옥에서 탈출한 이 탈옥수 빠삐용이 자기를 이 살인범으로 몰아서 감옥에 쳐넣었던 이 검사에게 복수를 하려고 열심히 돈을 모아서 그 돈을 자금을 마련해서 그 검사를 찾아갑니다. 프랑스 파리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이 검사에게 복수를 하기 전에 자기가 젊은 시절에 누렸던 그 파리 시내를 찾아가서 향수에 젖습니다. 젊은 시절에 다녔던 거리를 걸어보고 고향집도 가보고 어릴 때 놀았던 곳도 가보면서 그 검사를 향한 복수심의 마음이 점점 눈 녹듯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자기를 체포했던 그 술집에 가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복수를 포기하겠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로 다시는 나와 같은 이러한 비극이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해요. 그때 마음속에서 한 목소리가 들립니다. 친구여, 너는 이겼다. 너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되었다. 복수하려고 했던 그 장소에서 진정으로 복수의 마음을 내려놓았을 때 이 탈옥수는 진정한 자유인, 그야말로 자기의 별명인 빠삐용, 나비와 같이 자유롭게 이제는 살아갈 수 있는 길을, 행복을 얻었다라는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자유는 어디 있겠습니까? 대학가마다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뭐 한국의 서울대에 가면은 Veritas lux mea, 라틴어로 진리는 나의 빛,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유명한 하버드 대학이나 옥스퍼드 대학에도 이 Dominus Illuminatio mea, 주님은 나의 빛, 진리는 나의 빛, 이 진리를 탐구하는 것이 대학의 목적으로 쓰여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진리를 깨달으면, 진리를 알면 자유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예수님께서 주셨던 이 말씀에서 비롯된 이 진리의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실상은 어떻습니까? 우리 젊은이들은 어떻습니까? 이들이 정말 자유롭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진리를 발견하고 이들이 그들의 삶에서 광명을 찾아 살아가고 있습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자유롭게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젊은이들 안에 자유가 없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참 자유는 학문을 깨닫는 진리가 아닌 참 진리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참 자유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요즘에 깜짝 놀라는 것이 요즘에 젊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소위 아이돌이라고 하는 가수들이 나와서 노래하고 춤을 추는 모습을 텔레비에서 보면 마음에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뭐 옷을 벗고 자유롭게 하는 거는 뭐 옛날부터 있었지만 요즘에는 이 연예인들, 가수들, 배우들이 입고 나오는 옷들을 보면 예전에는 볼 수 없었던 그런 자유로운 모습들을 보게 돼요. 이들의 자유가 과연 어디에 있는가? 우리 젊은이들이, 어린 세대들이 과연 무엇을 보고 그들이 진리와 자유를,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을 그들의 삶 가운데 깨닫고 살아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 마음이 어려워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진리, 원래 하나님의 말씀의 이 진리라는 것은 히브리 말로 에메트라는 말을 씁니다. 이 에메트가 에는 알렙이라고 하는 히브리 말의 첫 글자이고 멧은 중간 글자이고 트는 마지막 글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는 첫째도 중간도 마지막도 하나님이다라는 이것이 바로 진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성되는 것을 깨닫는 것, 이것이 바로 진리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은 어떻습니까? 요한계시록 1장 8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전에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전능한 자라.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시겠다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면 누구든지 진리 가운데 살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이 세상에 그 누구도 내가 진리라고 말씀하신 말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류의 역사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과 예수님이 내가 진리요 길이요 생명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진리이신 예수님을 따라가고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 살면 하나님이 주시는 참 자유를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 안에 있으면 어떤 자유를 얻겠습니까? 오늘 두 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 안에 있으면 죄, 잘못에서 자유를 얻습니다. 여러분, 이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한다라는 이 말, 우리 찬양의 가사와 같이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주의 보혈이라고 찬양하는 이것은 교회 다니는 기독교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다 잘못이라는 죄책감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책감, 저지른 잘못이나 죄에 대하여 책임을 느끼고 자책하는 거예요. 이거는 교회를 다니거나 교회를 다니지 않거나 하나님을 믿거나 믿지 않거나 종교가 있거나 없거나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다 죄책감에 대한 마음, 결핍에 대한 마음이 있습니다. 미국 인디언들은 이런 속담을 가지고 있어요. 인간은 누구나 다 태어나면서 마음에 세모 삼각형 모양의 쇠바퀴, 쇠 조각을 가지고 태어난다. 그래서 잘못하면, 조금 실수하면 그 쇠 조각으로 만든 삼각형이 톱니바퀴처럼 마음을 빙글빙글 돌아서 마음을 아프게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닳고 닳고 닳아서 나중에는 그 죄책감 마음이 점점 점점 없어지는 것이 바로 인간이다. 이런 속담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을 해하고 살인을 저질러 온 이 살인자는 처음에는 그것이 무섭고 두렵다가도 계속해서 연쇄적으로 무서운 범죄를 저지르는 것이 바로 인간의 가지고 있었던 마음의 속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에게 두 여인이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여인은 목사님에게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살아오면서 너무나 큰 잘못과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용서받아야 되겠습니까? 라고 울면서 목사님에게 찾아왔어요. 근데 또 다른 여인은 아주 태연하고 여유로운 모습으로 목사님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그렇게 살면서 누구에게 해를 끼치거나 잘못을 한 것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도 생각이 나지 않아요. 저는 정말 누구 하나에게 잘못하지 않고 살아온 것 같습니다. 아주 극명한 두 여인이었어요. 이때 목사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여인에게는 저 길가로 가서 가장 커다란 돌 두 개만 주워 오십시오. 그리고 아무 잘못도 없다고 이야기하는 여인에게는 저 시내가로 가서 당신의 주먹보다도 작은 돌을 여러 가지 주워 오십시오. 한참 지나서 눈물로 회개했던 여인이 낑낑거리며 무거운 돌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저 냇가에서 치마폭에다가 100개도 넘는 수많은 자갈돌을 이 두 번째 여인이 가지고 왔어요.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제는 당신이 가지고 온 돌을 제자리에 갖다 놓으십시오. 그랬더니 눈물로 회개했던 무거운 돌 두 개를 가지고 왔던 여인은 금세 자기가 가지고 왔던 그 자리에 돌을 가져다 놓았어요. 그러나 자갈돌 100개도 넘는 많은 돌을 주워왔던 이 여인은 도대체 내가 이 돌을 어디서 주웠는지 알 수 없어서 그 돌을 제자리에 갖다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 지은 죄도 바로 이와 같습니다. 일생 동안 별로 큰 죄를 짓지 않고 정말 자질구레한 잘못들, 실수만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았다고 말한 그 여인에게 당신은 하루하루 이렇게 크고 작은 죄를 지었으면서도 하나님께 죄책감 없이 다른 사람에게 잘못 없이 인생을 살아온 것처럼 회개 한번 하지 않고 살아온 것이. 하지만 큰 돌을 가지고 온 당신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있으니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매주일마다 회개하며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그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를 알게 모르게 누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안에 은혜 가운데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며 회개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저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요 그들의 인생을 낭비하는 것처럼 보여도 주님 보시기에 여러분들은 겸손한 마음으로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활짝 여시고 부어주시는 참 자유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심령이 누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알지 못하고 회개가 무엇인지 자기는 아무 잘못도 없다고 살아오고 자기 혼자만 자기의 실수와 잘못을 알아가는 자들, 법에 걸리지만 않고 감옥에 들어가지만 않으면 된다라고 살아가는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심리학자들과 정신분석가들은 이렇게 진단을 합니다. 알게 모르게 내 속에 있는 죄책감을 가지고 다른 사람, 자기 스스로도 힘들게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힘들게, 자기 스스로를 억압합니다. 심리적으로. 다른 사람도 억압합니다. 그리고 나의 잘못과 내 연약함과 부족함을 내 자녀에게 투사, 심리학적인 말이에요. 투사해가지고 프로젝트 해가지고 자식을 못 살게 구는. 이것이 지나치면 아무리 잘못을 해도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는 사이코패스적인 성향을 가지게 돼요. 요즘에 얼마나 그런 일들이 많습니까? 여러분, 토론토에도 정말 사건 사고가 너무너무 많이 일어나요. 그냥 길 가던 사람을 칼로 해하기도 하고 총으로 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해코지하는 이러한 일들이 사실은 그 마음의 죄책감을 알지 못하고 그것에 결여되어 있는 수많은 우리 현대인들의 문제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심리학자이자 정신분석가인 앨리스 밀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자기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라는 그 느낌이 자기 스스로 누가 주지도 않았는데 자기 스스로 그 안에 가혹한 죄책감으로 남아요. 살아가는 일생 동안 스스로를 고통받고 다른 사람을 고통스럽게 한다라는 거예요. 아니, 왜 저 사람이, 저 인간이 왜 저럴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자기 자신 때문에 자기 스스로 죄책감을 갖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스스로를 힘들게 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어른이 되고 성인이 됐는데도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이러한 문제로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진리이신, 에메트이신, 알파와 오메가이신 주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하세요. 인간은 본질적으로 악하고 죄인. 출발이 거기인 것이. 로마서 3장 9절입니다. 그러면 우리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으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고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르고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것이 로마서 3장이 진단한 인간의 마음, 인간의 모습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왜 저 사람이 저럴까? 여러분, 원래 그렇습니다. 이해하려고 하고 그럴 수 있는 존재가 인간은 아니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신 이것이 진리라는 것이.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오셔서 특별히 바리새인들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희들이 겉으로는 죄 없는 것처럼 진리를 마치 깨달은 것처럼 살아가지만 예수님은 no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무슨 옷을 입었든 그 속은 다 똑같다 말씀하시는 이것을 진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인간은 누구도 죄를 자책감에서 해결하고 해방될 수 없는 오늘 이 사실을 가르쳐 주시면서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책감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인 것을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예수 그리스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죄와 죄책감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나도 알지 못하는, 내가 기억하지도 못했던 내 어릴 적에 있었던 내 모든 죄책감과 실수와 문제와 어려움을 예수님께서 단번에 해결하기 위해 우리에게 진리로 오신 것을 깨닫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는 이 말씀은 우리를 죄에서, 죄책감에서, 내 실수에서, 내 부족함에서, 내 연약함에 머물지 않고 예수를 통해 자유를 얻게 하기 위한 것임을 깨닫고 오늘도 회개하고 오늘도 간구하며 오늘도 주의 은혜를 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것은 죽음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요한복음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지만 아들은 영원히 거합니다. 이 땅에서의 생명이 끝나고 죽으면 모든 게 끝난 것이다라고 많은 세상 사람들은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냥 죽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너무 힘들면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인간을 얼마나 어렵게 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죽음이라는 공포, 죽으면 끝이라는 이것이 인간을 한없이 약하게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정말 죽으면 끝일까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죽고 난 다음에 영원한 생명 아니면 영원한 형벌이 남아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내시리라. 인간의 죽음 이후로 모든 것이 끝나고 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윤회해서 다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죽으면 그 이후에 영생 아니면 형벌 두 가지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인간은 인간의 자유를 가장 억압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요 공포입니다. 여러분, 밀림에 있었던 실화의 이야기입니다. 갑자기 원숭이 수십 마리 원숭이 떼들이 하루아침에 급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원인을 찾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검사하고 조사를 한 결과 모든 이 원숭이 떼들이 심장마비로 떼죽음을 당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을 잘못 먹어서 그랬는가? 아닙니다. 심장마비로 죽은 이유는 단 한 가지. 그 전날 새벽에 호랑이가 포효하는 소리 때문에 이 원숭이들이 떼죽음을 당한 거예요. 물어 뜯겨 죽인 것도 아닙니다. 그저 호랑이의 그 엄청난 포효하는 소리를 듣고 죽음의 공포의 두려움에 심장이 마비돼서 원숭이들이 떼죽음을 당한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라고 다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간을 정말 죽음으로 몰아가는 것은 질병과 우리를 칼로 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병의 시작이 사실은 인간의 스트레스에서 시작된다는 것이 바로 이와 연결되는 말일 것입니다. 죽음의 공포는 인간의 자유를 박탈해요. 오늘 내가 병원에 가서 정말 심각한 병의 진단을 받는 그 순간 예수 믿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뜻을 알기 위하여 기도하지만 믿음이 없는 자들은 그 죽음의 공포가 그 마음을 사로잡아 자유를 박탈하기 시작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잠도 자지 못하여 정말 그것 때문에 오히려 죽음에 가까이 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로마의 군사들에게 잡혔을 때 여러분 제자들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모두 다 뿔뿔이 흩어졌잖아요. 그들이 왜 뿔뿔이 흩어졌습니까? 잡히면 죽는다라는 이 죽음의 공포 앞에 도망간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31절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겠다. 너희들이 내 말에 거하면, 내가 한 이 말을 정말 믿으면 내 제자가 되어 도망가지 않겠다. 두려워하지 않겠다. 너희 안에 자유가 있겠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풍랑이 이르는 바다 위를 걸어가는 베드로, 그가 왜 물속으로 잠기게 되었습니까? 일렁이는 파도를 볼 때 죽음의 공포를 느껴 그는 예수께로 걸어갈 수 있는 자유를 박탈당하여 물속으로 끌려 들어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다가가고 가까이 가려고 하는 것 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눈의 시선에 죽음의 공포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다면 주님께로 가는 자유함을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죄를 해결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죽음도 해결하실 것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께 시선을 고정하여 걸어가면 그 어떠한 죽음의 공포가 나를 휩싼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마음의 두려움에서 공포에서 해방되고 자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이, 예수님이 죽으셨다 다시 살아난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보다 더 큰 하나님의 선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오늘이나 내일이나 그 언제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이 이미 2000년 전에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해 주신 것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 예수를 여러분의 가슴에 품고 자유를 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 대신 죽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러분 마음에 늘 품고, 그 예수님이 내 죄를 사했지, 예수님이 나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지, 이 두 품고 살아가면 여러분 자유 안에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죄와 죽음이 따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셔서 죄의 결과가 사망이라고 죽음이라고 이미 선포하셨어요. 인간의 죄, 이것은 인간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그 어떤 누구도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 것을 믿고 이 진리를 여러분이 누리고 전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